정부가 지난 십오 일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창원 북면을 선정했죠. 방위 원자력 융합국가산단이 들어서는 건데요.
기대감이 가득했던 북면 일대에서는 올해 들어 거래량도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시 의창구 북면 지계마을입니다. 북창원 아이씨와도 가깝고 창원 시내와 불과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하지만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밀집된 감계 무동지구와는 다릅니다. 마을 가까이 고속도로가 있는 데다 송전탑이 세워져 있는 등 주거지역으로는 많이 낙후돼 있습니다. 이 마을 버스 정류장에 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도 굉장히 협소하고 마을을 오가는 버스도 단 두 대뿐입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 이곳 대산마을을 포함해 북면 일대 땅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올해 일, 이월 두 달간 북면 지역 토지거래 면적이 최근 삼 년 연평균 거래 면적보다 많았습니다. 국가산단 부지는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았지만 예상 지역으로 꼽히는 지계리와 대산리, 고암리를 중심으로 문의가 많습니다.
수요가 웅크러들었다가 또 조금 이렇게 해동되는 그, 그런 상태에서 기대 심리가 있다 보니까 창원시하고 이어지는 경계 지점을 첫 삽을 뜨면서 이제 북면 지역이 발전하는데 첫 단추를 잘.
국가산단이 들어서면 산업시설을 포함해 주거와 상업시설, 도로 조성까지 물밀듯 예정돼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 시장에서는 아직은 조심스러운 분위기입니다. 국토부가 국가산단을 최종 승인할 것으로 보이는 시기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아직 예비타당성 조사와 개발 제한구역 해제, 주민 이주 대책 등 법적인 절차가 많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경상남도는 부동산 투기를 우려해 북면 일대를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거래는 반드시 해당 자치단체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창원 신규 산업단지 예정지 선정에 따른 지가 상승의 기대 심리로 부동산 투기가 우려되어 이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삼월 십오일부로 신속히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으로 지정 공고했습니다. 효력은 삼월 이십일부터 삼 년간 시행됩니다.
지정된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은 창원시 의창구 북면 고암리 일대 약 삼백사십만 제곱미터 이천사백팔십 필지. 경남도는 토지거래 모니터링을 계속해 인근 지역에 투기 움직임이 있으면 지정구역을 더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